할렐루야. 십이월 십칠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믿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복음을 살아내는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의해 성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알기 위해서 그 사람의 부모님이 어떤 분인지 살펴보며 상견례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알기 위해서 그 사람의 친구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살펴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알기 위해서 그 사람의 배우자를 살펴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알기 위해서 그의 자녀들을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예수님은 범죄한 인간의 죄를 감당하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를 화목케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형상이 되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자라고 하셨습니다. 창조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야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로 인해 변질된 인간을 원래의 형상, 원래의 모양대로 회복시키신 그 목적대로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말씀을 내 삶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목사가 강대상에서 그럴듯한 말만 하는 자가 아니라, 설교자가 아니라 강연자가, 어, 목사가 그럴듯한 말만 하는 자는 설교자가 아니라 강연자입니다. 목사는 말씀대로 살아, 살아야 합니다. 설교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목사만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아니죠.
성도들 또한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 신의 자녀의 사명이자 의무입니다. 나 자신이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말만 그렇게 사는 자가 아니라 복음을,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복음 위에 굳건하게 서며 복음을 살아내는 일꾼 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고 살아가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대로 형상대로 창조된 그 모습 그대로, 창조된 목적 그대로, 또한 중간에 죄로 변질되고 타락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그 은혜와 목적대로 우리가 복음에 든든히 서갈 뿐만 아니라 복음을 내 삶으로 살아내며 증명하며 전하는, 전파하는 복음의 일꾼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복음을 살아내며 복음을 살아내는 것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샬롬.